한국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네.
What did you say again?
진짜 한국어 미쳤어.
뭐라고? 미쳤어?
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안드레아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국어만 말해요.
음, 그
<laughs> 근데 저는 한국어 잘 못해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괜찮아요.
<laughs> 가자.
하나, 갑시다.
<laughs> 저는 가서. 지금 우리
조심.
지하철 타고 가요.
네, 탈 거예요.
탈 거예요. <laughs> 애플 스토어 가요.
네. 애플 스토어 가요. 네.
네.
예.
오늘은 학교에 안 가요.
안 가요?
아니,
그냥 가는 줄 알았는데?
안 가요.
그럼 어디 가요?
애플 스토어. <laughs>
애플 스토어만 가요?
네. 오늘도 선물 하나 만들 거예요.
어떤 선물?
너희 부모님 하고 우리 친구 안톤도.
음? 안전도, 아, 선물 살 거예요?
네.
아, 알았어요. 자,
지금 시내 프랑크푸르트 있어요.
네, 네, 왔어요.
여기 다
음, 다,
살 수 있어요. 룩수스 아이템.
아, 럭스, 아,
<laughs> 그리고 음식.
음,
그리고 코스메틱.
오케이, 오케이, 크리스마스.
그리고 커피.
커피? 아, 볼까?
스타벅스에서 다, 다.
아, 스타벅스,
근데 저는 지금 돈 많이 없어요.
음, 음, 돈 많이 없어요?
네. 다 살 수 없어요.
아, 다 살 수 없어요. 아, 다 못 사요? 아, 아, 크리스마스.
<laughs> 네. 아, 아, 크리스마스 사랑해. 크리스마스 독일에서 진짜 사랑해. 아, oh my God.
아, 이거 귀, 귀엽다.
귀엽다.
이거, 어.
아, 귀엽다. 아, I love all of them.
I like this.
이거 only one hundred eighty euro.
아,
Only. 한국어 미쳤어.
미쳤어?
<laughs> 네.
What did you say again?
진짜 한국어 미쳤어.
뭐라고? 미쳤어?
네.
아, 우리는 지금 약간 명품 거리 같은 데 와 있습니다. 보시면 구찌?
뭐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명품 거리.
아, 사랑해. <laughs>
음. 어떤 색깔이 좋아?
빨간색 진짜 좋아해요.
아, 아하.
그리고 이거.
이것도 예쁘다.
야, 근데 여기 이, 이거 있어요.
아, 이거, 이거 별로야? 싫어?
근데 디노사우리아, 응?
<laughs>
왜? <laughs> 어떡해.
왜 귀여운데? 귀여워.
아니, 아니. 애플 스토어.
애플 스토어 못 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음, 예약 없어요.
왜? 음.
지금 사톤 가요?
사툰. 사툰이 뭐예요? 사툰?
아, 사톤에서 또 애플 스토어 product 있어요.
어? 아, 맞아요.
네.
폰, 스마트폰, 타블렛, 컴퓨터, yeah, everything.
타블렛 다, 다.
다 있어요.
에, 저는 아이패드 사고 싶어.
아이패드 사고 싶어? 어.
에, 근데 저는 first 뭐, 어, 에, 보고 싶어.
먼, 아, 사기 전에 before buying 보고 싶어.
음, 네.
직접. Real.
<laughs> 네.
보고 싶어요.
너, 너는 또 아이폰 사고 싶어.
응? 네, 맞아요. 나도 아이폰 사려고.
아, 와우.
오, 크리스마스.
Yeah. <gasps> Wow, so big. <laughs>
Yeah, it's big. <laughs> 한국말 어려워요?
네, 진짜 어려워요.
그래요?
저는 스페인 말, 그리고 독일 말, 그리고 영어, <laughs> 영어. 빨리 빨리 말할 수 있어.
예. 어, 어.
빨리 말하는 거 진짜 좋아해요.
응? 진짜 좋, 아, 알았어요.
진짜. 근데 한국말, oh my god,
한국말? 응. <laughs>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응. This is hair.
야, 여기 이거 싶어.
Yeah.
지금 Asian market 가요.
Can you read this? 한국.
한국 식품점.
Yeah, 식품점.
식품점.
Yeah.
So cute.
영묵 오빠 빼빼로 데이
빼빼로 데이.
음, 못 했어요.
맞아요. 빼빼로 살까?
네.
자,
음, 화이트 쿠키.
화이트 이거? 아, 진짜?
이거, 네.
어, 오케이.
우리 친구 안톤 생일 내일 있어요.
내일이에요.
안톤 진짜 fried rice 좋아해요.
음?
우리 fried rice ingredients 사고 싶어요.
네, 맞아요.
네. 전 에, 선물.
선물.
어?
네.
맞아?
좋은 선물. 네.
네. 한국마트에서 이거 샀어요. 그리고 페페로도 샀어요. 골든 밀크. 그리고 green tea 있어요. Green tea 영묵 씨한테, 골든 밀크 나한테. 음, 이거 그리고 이거 먹어볼 거예요. 유후. 오늘 진짜 한국어 많이 말했어요.
음.
여기 피곤해. Okay. So we hope you like this video where I try my best to speak this difficult language. I hope you enjoyed the torture and all the, the misunderstandings.
그렇죠. 음.
Although we didn't have so many because you always spoke in English.
No. Yeah, yeah, yeah.
Bad boy, 나쁜 놈, 에?
Yeah, I was not so good.
나쁜 놈.
미안해.
<laughs> 나쁜 놈. <laughs> 아이, 바쁘돈. <laughs> Yeah. So, yeah. We say goodbye here. Go check the other videos if you want. Bye, people. Thank you for watching.
Bye. 안녕.
안녕.